JTBC, TV조선 채널A, MBN 없었어.
없었어.
<laughs> 종편도 없었고 유튜브도 없던 시절에 방송사를 경험해봤잖아.
네. 그쵸.
거기서도 앵커를 했잖아.
그쵸.
어떻게 보면 나는 그때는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 잘 체감 못했어. 근데 저도 한때는 유튜브 하는 걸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쵸.
특히 저는 이제 아나운서니까 일이 없으니까 한다 이런 게 있었어, 저는.
아이, 뭐 유튜브야. 에.
미안해요. <laughs>
<laughs> 저 구독 좀 어떻게 되세요?
저요?
<laughs> 아니 왜?
5천 명이 좀 안 됩니다, 지금.
아, 제가 KBS 9시 아나운서님보다 좀 낫네요.
10,000명만 꺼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작가 TV 대신 물어드립니다 코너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나운서의 말하기 편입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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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좋은 장점을 얘기해 주신다면.
장점, 뭐랄까, 나이에 비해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그냥 27세 그냥 일반 회사 직원이었다면 만나보기 어려운 분들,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었고, 제가 책이나 활자로만 대해야 되는 사건들의 이면 같은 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좀 깊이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게 뭘 바라볼 때 깊이감 같은 거. 그리고 저는 이게 9시 앵커여서 오는 것도 있지만, 지금 제가 회사 퇴사했잖아요.
네. 네.
KBS라는 그 이름이 대한민국에서 뭐 그때만 해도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냥 은행 가도 대출도 잘 나오고 <laughs> 일단 잘해주세요. 직원분들 잘해주시고.
원래 일반 아나운서 분들과 그 9시 뉴스를 하게 됐을 때 돈을 더 받나요?
네. 예. 아닙니다. 예. 출연료 정도 한 9시가 한 35,000원 나왔나? 그러니까 한 회당.
아, 3만 5천 더 받는 거예요?
회당. 근데 이게 그게 적은 게 아닌 게 일반 직장 다니는 생각해봐요. 내가 월급 받잖아. 그러면 뭐 4만 원에 치면 80만 원 더 들어오는 거잖아, 통장에.
네. 아니, 그래도 굉장히 압박감이 있는 한 시간이잖아요.
아니, 그래도 괜찮아. 나는 그 직장인한테 수당 80만 원 더 들어온 건 되게 좋은 거라 생각해요.
아, 그렇죠. 또 수당 얘기했으니까 이 연봉 얘기를 안 넘어갈 수는 없는데.
예. 예. 네. 예. 아니, 저는 솔직히 깔 수 있는데,
네네네. 당연히 이제 연봉 얘기는 이제 에둘러는 가도 돼요, 안 돼요?
일단 3, 4 중에서는 제일 짜요.
네네. 자, KBS 3사, KBS, SBS, MBC.
예. 제일 짜요.
KBS가 네.
예. 근데 뭐 제가 혼자서 먹고 살고 하기에 전혀 모자르지 않아요.
네.
제가 15년 다녔는데 억대는 안 됐어.
네. 아, 억대는 안 됐다.
억대는 안 됐고 다 합쳐가지고 출연료든 뭐든 뭐 수당 다 합쳐가지고. 그런데 제가 그때는 항상 월급이 좀 적다고 생각했어요. K 다닐 때는.
그렇죠.
그쵸. 남들은 막 되게 제가 돈 잘 버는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최근에 그만두고 느꼈어요. 아, 이거 되게 고연봉이었다.
왜요?
왜냐하면 지상파가 다 그럴 텐데 복지 혜택이 정말 많아요.
네.
그러니까 돈으로 주지 않아도 그런 게 너무 많으니까 제가 회사를 관둬보니까 이제는 내가 그걸 다 내 돈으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 예를 들면 자기가 삼성전자 다닐 때 뭐 한 1억 받았으면 나오면 제가 봤을 때 최소한 2배는 받아야 돼.
네, 네. 어, 네, 맞아요.
그래야지 그 불안정성과 여러 기타 복지 이런 것들이 상쇄되는 거죠.
저는 결혼해서 애 둘을 낳았잖아요. 그러면 어린이집이 너무 좋았어요. 예. 그냥 누가 애를 봐주는 수준이 아니고 되게 좋았어요.
와,
그러니까 내가 그 정도 퀄리티의 유치원을 나와서 보내려니까 비싼 거야.
너무 비싸지.
이게 환산을 해보니까 아, 내가 나오니까 말씀하신 대로 2억 벌면은 본전이고 한 3억은 벌어야지.
네. 네. 네.
왜냐면 나는 그 정년도 지금 포기하고 나간 거잖아요.
아, 또 KBS 굉장히 안정적인.
예, 60, 한 3세까지 할 수 있을 거예요. 2, 3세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23년 정도는 할 수 있는데 내가 그걸 나온 거잖아.
네.
근데 제가 프리랜서면 사실 제가 63세까지 방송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걸 단축해서 벌어야 되니까 되게 좋은 회사여서 나와보고 느꼈습니다.
쉽진 않죠. 쉽지 않죠. 네. 일단 아나운서님 왜 프리로 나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프리를 할 때 사람들이 다 놀랐어요.
왜요?
너가 뭘 믿고 하냐. 프리를 한 기준으로 치면 나이도 좀 들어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결혼도 했잖아.
네.
애도 낳았어.
네.
솔직히 남자들이 미혼 여성 아나운서에 대한 어떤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아니, 네, 저는 많이 느꼈어요.
저는 뭐 중립을 취하겠습니다. <laughs> 뭐 여성분이 말씀하시면 상관없는데 제가 잘못 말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많이. 저는 제가 그걸 좀 느꼈었으니까, 그냥 아나운서로 이유만으로, 그냥 아나운서니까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지금 사실 그런 판타지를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입장은 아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네. 아, 그쵸.
그쵸?
애도 2명 있으시고 결혼했다는 거 다 아니까.
그쵸? 예. 처녀같이 보이긴 하지만. <laughs> 그래서 근데 저는 돈이나 이런 것보다는 제 개인적인 이유가 더 컸어요.
알겠습니다. 네.
저는 방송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돈이나 명예와 시청률과 상관없이 방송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애도 있잖아요.
네.
조직에 있다는 것은 내 방송이 없는 날도 출근을 해야 돼.
네. 아.
지금 생각하면 배부른 소린데 그때 애를 둘을 연거푸 낳고 하니까 제가 진짜 머리도 못 감고 다녔어요.
네.
방송 있을 때만 나갈 수 있다면 제가 퇴사를 안 했을 거예요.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나올 쯤에 그 전해에 아버지가 이제 간암 선고를 받으셨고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가 눈이 한쪽이 실명되셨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그전에는 예를 들어서 출장을 가거나 녹화를 길게 하면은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네.
근데 이게 부모님 몸이 아프니까 모든 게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첫애 때 육아휴직을 했었거든요. 한 1년 정도 했었거든요.
네.
근데 한국 방송의 구조의 문제이기도 한데 제가 아무리 9시를 했어도 애 낳고 다시 돌아오니까 지금은 좀 여건이 많이 달라졌는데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암암리에 있는 여성 경력 단절과 약간 비슷한 건가요?
아니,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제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금 항상 아쉽고 내가 아기를 낳았으니까 방송 욕심도 내려놔야 될 거고 이런 압박이 있었어요.
근데 아직 나는 젊고, 왜냐면 저는 회사를 24살에 들어왔기 때문에 경력이 오래됐지만 아직도 젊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큰 애 낳고 돌아온 게 32이었으니까, 한 살, 두 살이었으니까 아직도 나는 더 하고 싶은데 그게 일단은 좀 안 맞았고, 근데 제가 둘째를 또 낳았잖아요. 그 다음에 둘째를 또 낳으니까 애를 키우고, 그럼 나 또 휴직해야 돼. 그럼 방송을 또 놔야 돼. 그럼 다시 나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그게 딱 보이니까 좀 고민을 하다가 도저히 이거는 내가 이제 양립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마음을 먹었고, 이제 한 조직에 속해 있다는 것은 그 조직에 뭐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수동적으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거야 뭐.
그렇죠? 저는 좀 제가 만들고 싶은 저 이미지나 뭐 브랜드가 있는데 그걸 고집할 수 없거든요.
네. 네.
나오면 뭐 싫은 사람은 안 만나도 되고 하기 싫은 건 안 할 수도 있고, 그 생각과 아무래도 내가 여기서 있다가 부모님이 건강이 더 나빠져가지고 뭐 혹시 돌아가시기라도 하면은 내가 너무 후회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여자 아나운서로서의 어떤 꺾인 것도 사실이었고 제가 그래서 꼭 나가서 방송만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뭐든지 하자 이러고 나왔었죠.
좀 더 적극적으로. 네. 네. 모든 아나운서가 프리로 나와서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나오신 분 중에 프리로 해서 잘 되는 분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으세요?
전현무 씨가 저보다 하나 후배고 회사는 고등학교 선배예요.
네.
오빠.
나이는 많은데 나보다 늦게 들어왔다.
예. 너무 잘하잖아, 방송을.
그렇죠. 너무 잘하시죠.
신이잖아, 거의.
네네.
회사 다닐 때는 회사의 아우라나 그냥 상황이 맞아서 하는 경우가 있지만 나오면 철저하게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네. 철저한 실력.
예. 특히 남자 아나운서는 더 그런 것 같고, 김성주 선배님도 오디션 프로에서 정말 탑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고, 여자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나와서는 뭐 이렇게 그냥 이미지만 갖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저는 제가 그렇게 실력이 있다고 생각은 안 해요.
네.
근데 그냥 저는 좋아하니까 하는 거고.
네.
예.
근데 아나운서님 왜 아나운서가 되셨어요?
처음 시작은 제가 고등학교를 갔는데 고3 담임 선생님이 처음 뭐 그거 하면 어울릴 것 같다, 네, 이런 말씀을 처음에 하셔가지고 아나운서란 직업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황현정 앵커가 이제 KBS 9시 앵커였는데 탑이었어 그때.
네. 네.
근데 남이 왜 너 그런 거 잘할 것 같아 하면 처음에 시작을 하는데 관심을 갖다 보니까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그때는 아나운서는 되게 특별한 사람이 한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무슨 뭐 되게 예쁘고 되게 뭔가 특출난 사람이 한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되게 작아 보여가지고 사람들한테 아나운서 되고 싶다는 얘기를 못했어요.
네.
대학교 가서 저는 언론고시반 들어가가지고 이제 기자 공부를 했어요.
네.
기자 공부를 하는데 그래도 이제 마음이 아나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그냥 준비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해 됐죠. 4학년 때. 예.
아나운서님과 얘기하면서 느끼는 게, 우리가 진짜 많이 늙었군요.
아, 많이 늘었어요.
9시 뉴스 정말 옛날에 상징적인 거였잖아요.
JTBC, TV조선, 채널A, MBC 없었어.
없었어.
<laughs>
아이들도 부모님 때문에 봐야 되는 거실에서 밥 먹으면서 그런 거였는데 이제 사실 9시 뉴스 그것도 많이 지금 옛날과는 다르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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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그때도 뉴스 안 보시는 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혹시 어딜 갔을 때 저를 몰라봐, 만약에. 몰라보는 건 괜찮은데 그 이유가 저는 뉴스를 안 봐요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때만 해도 속으로, 뭐 이렇게 그래도 기본적인 교양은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누가, 아, 전 TV 뉴스 안 봐요 이래도, 아, 그럼 안 보나 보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시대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네, 맞아요.
요즘 사실 저도 유튜브로 영상을 다 봐버려서.
네. 저도 유튜브만 봐요.
그러니까요. 지금 유튜브 세상에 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TV 이 메인에 있으셨던 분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예. 예. 예.
이렇게 세상이 바뀐 게.
아, 무섭죠. 종편도 없었고 유튜브도 없던 시절에 방송사를 경험해봤잖아.
네. 그렇죠.
거기서도 앵커를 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는 그때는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 잘 체감을 못했어. 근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내가 엄청 무서운 자리에 앉아있었구나. 잘 몰랐구나 생각하고 빨리 넘어가 버렸으니까 이거를 이제는 내가 쫓아가지 않으면 내가 과거 9시 앵커가 아니라 9시 앵커 할머니였어도 그냥 옛날 사람 되는 거구나.
네. 네. 요즘 유튜브 또 하고 계시잖아요.
네.
지금 구독 좀 어떻게 되세요?
네. 저요?
<laughs> 아니 왜?
5천 명이 좀 안 됩니다, 지금. 예.
4개월 5천 명이 그래도 빠른 편이네요.
요게 나갈 때쯤에 한 5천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제가 KBS 9시 아나운서님보다 좀 낫네요.
10,000명만 꺼주세요. <laughs> 예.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 꿈꾸는 직업 중에 몇 가지가 있을 텐데, 간호사도 있을 수 있고 대표적으로 그 다음에 승무원, 그 다음에 하나가 아나운서잖아요.
네. 예. 네.
좀 어떤 사람이 좀 꿈꾸면 좋을 것 같으세요?
이 얘기를 먼저 하면 너무 초를 치는 것 같은데, 아나운서의 시대는 이제 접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네. 저물었다.
물론 아나운서만의 스피치는 아직도 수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네.
근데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재편돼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정형화됐잖아요. 아나운서는. 그런 건 이제 먹히지 않는 것 같아요. 자기만의 걸 가져야 되는데 아나운서란 직종 자체가 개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아직은 교육 시스템은 아닌 것 같고, 이제는 시사나 뉴스를 하려면 기자들한테 밀려. 취재력이나 캐파가 거기는 밑바닥부터 다져서 경찰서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막 올라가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는 꽃처럼 있다가 뉴스 할 때만 딱 가가지고 화장하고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요즘 뽑히는 여자 기자들 정말 예뻐요.
맞아, 맞아.
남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더 이상 비주얼만 갖고는 얘가 아나운서인지 기자인지 이게 안 돼요.
네.
MC를 볼 때도 전현무 씨 보면은 아나운서 같아요?
안 갔죠.
개그맨 같지.
그니까.
그쵸?
아나운서라고 한정을 지으면 안 되고, 이제 아나운서도 예전에 공채 탤런트처럼 어떤 방송을 하기 위한 하나의 시작점이지, 예전처럼 내가 뭐 MBC, KBS 아나운서 됐다고 해서 막 정년까지 아주 편안하게 다니고, 그거는 그냥 일반 회사 직장 그냥 직원이 되는 것과 같은 거지, 방송에 방점이 찍히신 분들한테는 이제는 좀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야. 그러니까
실제로 좀 이름 알만한 아나운서 많이 줄지 않았어요?
많이 줄었어요.
네.
옛날엔 정말 전설 같은 분들이 있었어요.
네.
손석희 아나운서님 지금도 뭐 계시지만 이제는
네. 근데 손석희 아나운서가 이제 저보다 훨씬 선배님이시지만 유명해진 게 9시 뉴스에서 유명해진 게 아니에요.
네.
그때 MBC 1분 뉴스라고 있었어. 1분짜리 뉴스로 해도 유명했던 시절이에요.
야, 그런 시절이 있어.
그때는. 지금 어디 그러냐고.
아나운서를 꿈꾸는 분이 자기가 이제 유튜브에서 어쨌든 아나운서가 말하기와 관련된 직업인 건 맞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을 영상을 꾸준히 만들어서 뭐 구독자 한 30만, 50만 이런 거를 꾸준히 쌓아서 요런 거를 자기 레퍼런스로 방송국에 지원하고 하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예. 좋다 생각해요, 저는.
아, 좋다 생각해.
물론 심사위원의 성향이 좀 꼰대 같은 분들이 이제 가면 안 좋게 보고, 저도 한때는 유튜브 하는 걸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좀 튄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맞아요. 그쵸.
특히 저는 이제 아나운서니까 일이 없으니까 한다 이런 게 있었어, 저는.
아이, 뭐 유튜브야. 에.
미안해요. <laughs>
저 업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저도 일이 없어서 시작을 해보니까
네. 쉽지 않죠.
쉽지 않아. 쉽지 않고 여기는 정말 전문가가 돼야 되더라고.
쉽지 않아요.
아나운서는 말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스킬을 배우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말은 김도윤 작가님이나 우리 김미경 선생님 있잖아요.
네.
강사 중에 그런 분들이 잘하는 분이지, 아나운서들은 스킬을 배우는 거예요.
네. 스킬.
스킬을 습득하는 거고, 스킬에 있어서는 전문가죠.
네.
근데 지금은 유튜브는 그 채널이 뜨기 위해서는 완전 완벽한 전문가. 정말 웃기던지.
약간 저는 유튜브는 사파리 같아요.
예. 예.
그냥 야생.
아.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거기서 그냥 누가 더 뭘 잘하냐, 누가 더 맛있게 먹냐, 누가 더 많이 먹냐, 누가 더 말을 잘하냐, 누가 더 웃기게 하냐, 누가 더 좋은 정보를 주냐.
예. 맞아요. 예.